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마스터클래스 이다윤입니다. 자, 먼저 차트를 보시면 지난주에도 이렇게 대주주 양도세 같은 정책 리스크로 하락이 나오다가 다시 반등하는 듯 싶더니 이번 주도 하락세가 나오면서 거의 뭐 이 주째 하락세다 이렇게 봐도 무방할 정도로 계속된 하락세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좀 굉장히 불안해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주가가 빠질 때는 왜 빠지느냐, 이 이유를 좀 정확하게 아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 좀 제가 정확하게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월봉 차트를 좀 보시면요. 지금 이게 육십 일선이거든요. 자, 근데 육십 일선 터치 구간에서 지지를 좀 확인할 수가 있죠. 이 월봉에서 육십 일 차트는 이 십 년 안에 오 년의 평균 흐름을 좀 말해주고 있는데 장기적인 투자자들의 매입 단가와 흐름을 보여주는 중요한 기준선이에요. 그래서 이 단기적인 충격에도 흔들리지 않고 좀 추세의 방향성을 볼 때 좀 보는 선인데 지금 이 육십 일선이 상방으로 좀 방향을 틀어줬다라는 건 추세가 여전히 위쪽을 보고 있다는 의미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오일선을 터치를 하고 이 오일선 위로 좀 주가가 올라왔는데요. 이 오일선 상방 터치와 외국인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점도 체크할 필요가 있어요. 이건 단기적으로도 추가 상승 여력이 여전히 남아있다, 좀 이런 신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주봉 차트도 역시 좀 마찬가지죠. 차트만 보면 단기 하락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이렇게 단기 이평선 지지를 좀 지켜내고 있고 과거의 급등 시 지금 여기서부터 이렇게 상승이 나왔잖아요. 자, 이때 거래량과 좀 비교를 해보시면 그렇게 큰 폭이 아니에요. 즉 세력이 장기 추세를 훼손을 한 게 아니라 일시적인 조정을 만들었다, 좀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자, 여기에 펀더멘털 요인까지 좀 같이 보시자면 미국이 지금 중국의 이차전지 기업에 대해서 규제를 좀 강화하고 있고 중국 내부에서도 감산이 좀 나오고 있죠. 그러면서 리튬 공급이 축소가 되면서 이렇게 리튬 가격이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데 지금 뭐 리튬 가격이 뭐 조정을 받고 있기는 하지만 여전히 좀 상승 추세는 맞아요. 그리고 우리 이차전지 섹터도 상승 흐름이 나왔던 게 이때부터잖아요. 거기에 금리 인하 가능성, 지금 구월에 금리 인하의 확률이 팔십육 퍼센트를 넘기고 있죠. 지금 금리 인하 가능성 높고 리튬 가격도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고 또 미국에서 중국을 계속해서 때리면서 또 엄청난 호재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뭐 단기적으로는 엘엔에프의 뭐 실적 부진이라든지 뭐 중국 점유율 이슈, 정책 리스크 같은 악재가 좀 주가를 눌렀지만 이는 일시적인 재료일 뿐이고 장기 추세를 흔들 만한 구조적인 악재는 아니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뭐 쫄 필요가 없다, 걱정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일봉만 보면 걱정된다 하실 수 있지만 주봉이랑 월봉을 같이 보시면 전혀 불안해할 일이 아니다. 차트상 주요 지지선이 뭐 육십 일선, 단기 평선 여전히 모두 살아있고 또 외국인 수급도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리튬 가격 상승, 그리고 금리 인하라는 강력한 펀더멘털 호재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하락은 단순한 눌림목으로 좀 해석하는 게 맞고요. 오히려 이런 구간이 장기 투자자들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께 강조를 좀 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영상 시청 중이시라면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는데요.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잘 보셨다라는 지표로 제가 볼 수가 있으니까 일 초만 시간 내주셔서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내용이 좋았다 하시면 구독도 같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에코프로, 비엠, 머티 주주님들 또 신규 진입 타이밍 잡고 계시는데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이런 거 솔루션 다 같이 드릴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투자에서 제일 중요한 게 이 수익이죠. 그런데 이 주식이라는 게 뭐 내일 올라갈지 내일 떨어질지 누가 알아요. 그죠? 주식은 백 퍼센트가 없어요. 절대 순탄한 종목은 없습니다. 그래서 주식이 어려운 거고, 그래서 대응 전략이 중요하다라는 건데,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이 시드머니가 많아야지만 수익을 빨리 낼 수 있다, 좀 이렇게 생각을 하시거든요. 자, 근데 이 수익 내는 방법을 아시면 백만 원으로도 충분히 열 배 이상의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최근에 이 지투지바이오라고 신규 상장한 종목이 있는데요. 자, 이렇게 이십일 일에 지투지바이오 추천이 나갔고, 이 추천 내용을 좀 보시면요. 신규 상장 종목은 삼십 분봉 stochastic golden cross가 꿀입니다. 그래서 강한 급등이 예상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얘 바로 이렇게 상한가 쳤죠. 자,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도 좀 알고 가시면 좋은 건데, 이렇게 stochastic 보조 지표를 추가를 하고 이렇게 삼십 분봉을 켭니다. 자, 그럼 이렇게 파란색 불을 띠면서 침체 구간을 나타내는 데가 있어요. 이 침체 구간일 때 저점 잡아내고, 침체 구간일 때 저점 잡아내고, 침체 구간일 때 저점 잡아내죠. 지금 이 침체 구간일 때 들어가시면 여러분들 못해도 진짜 꽁으로 몇 퍼센트 수익은 그냥 챙길 수가 있습니다. 여기 저점에서 급등 나온 거 구 퍼센트, 여기 저점에서 급등 나온 거 약 십오 퍼센트, 여기 저점에서 급등 나온 거 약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들. 이거 뭐 조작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대놓고 여러분들께 돈 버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뭐 어떻게 맨날 수익을 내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물론 이 지표가 백 퍼센트는 아니죠. 차트로 공략할 애들은 차트로 공략을 하고, 이 펀더멘털 기반으로 볼 거면 펀더멘털 확실하게 보고, 또 재료를 볼 거면 재료를 확실하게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에스엔시스도 이렇게 팔월 이십육일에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얘도 추천 내용을 보시면 전일 지투지와 동일한 패턴이 발생이 됐다. 이 삼십 분봉 차트상 stochastic 형성 후에 반등 시도가 인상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에스엔시스 차트를 좀 같이 보실게요. 얘도 보시면 침체일 때 저점 찍고 급등, 침체일 때 저점 찍고 급등 나오죠. 저도 똑같이 좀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팔월 일일부터 팔월 이십칠일까지 제 수익 내역입니다. 저 뭐 이만큼 돈 벌었어요 자랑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이렇게 복구가 가능하다라는 걸 제가 증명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계좌까지 까서 보여드리는 거고요. 사실 저도 좀 부끄러워요. 뭐 이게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은 수익인데, 자, 현실적으로 지금 날짜를 보시면 뭐 매일매일 뭐 아무 종목이나 던져주는 그런 무지성 매매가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소액으로라도 충분히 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만약에 백만 원을 넣었다 칩시다. 자, 백만 원을 넣었는데 지금 이십삼 퍼센트 수익이 났으면 이십삼만 원 벌었죠? 그럼 백이십삼만 원으로 지금 팔월 육일에 약 칠십사 퍼센트 수익을 냈는데, 자, 그럼 한 구십이만 원 벌었죠? 그럼 지금 시드가 벌써 이백십만 원으로 여러분들 이틀 만에 벌써 두 배가 됐어요. 자, 이렇게 일주일에 두 개, 세 개 종목만 공략을 잘 하셔도 충분히 수익을 내실 수가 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복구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조금씩 따라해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좀 한 푼이라도 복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시청 중이신 영상 고정 댓글 보시면 이렇게 네이버 링크가 있는데 그 주소를 클릭을 해주시고 신청서 작성해 주시면 되시고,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계좌까지 까면서 설명을 드린 이유가 뭐 요즘 주식 전문가랍시고 유튜버 영상이 정말 많잖아요. 자, 그런데 그렇게 전문가라고 영상을 찍는 그들이 여러분들 계좌를 어떻게 복구를 시켜줄 거냐는 거죠. 뭐 텔레그램 소통방 거기서 뭔 전략을 주고 무슨 복구가 되냐는 거예요. 전략이 어딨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을 내서 마이너스를 복구하는 게 전략이지. 이렇게 실질적으로 본인 계좌 까면서 수익 인증하는 전문가 없을걸요? 그만큼 저도 이 책임감을 가지고 좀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요. 나도 매매를 할 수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는 거고, 제가 방송에서 뭐 어떤 종목 사세요 이렇게 말을 못하는 게 선행 매매로 좀 문제가 될 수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이 신청해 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제가 문자로 좀 보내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이 수익 날 수 있게끔 제가 정보를 드리는 것밖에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 억지로 제가 하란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여러분들이 행동으로 옮기셔야 뭐 복구를 하던 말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같이 좀 매매를 진행하시면 되시고요. 대신에 문자 알림 서비스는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제가 무료로 좀 발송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지금 시청 중이신 영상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을 하셔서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고 제출 눌러주시면 같이 단기 매매 진행하실 수 있도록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문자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에코프로는 잘 들고 가시면서 확실한 모멘텀이 있는 종목으로 좀 수익을 빠르게 내셔야 계좌가 플러스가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출발을 해서 우상향하는 종목이더라도 뭐 삼 년, 사 년 꾸준하게 오르는 종목은 없습니다. 제가 앞에서도 좀 말씀을 드렸지만 중간중간 반드시 하락하는 구간, 횡보하는 구간이 지루한 조정 구간이 나와요. 이건 피할 수 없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이럴 때마다 우리 메이저 자금 세력들이 흔들기를 하는데 그걸 버텨내셔야 종목이 다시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문제는 이 하락이 언제 끝나고 다시 상승으로 전환이 될지, 혹은 상승이 끝나고 언제 내려올지 그 누구도 맞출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건 예측이 아니라 대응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뭐 예를 들어서 부분 매도, 비중 축소, 뭐 분할 매수, 비중 확대 같은 전략들 제가 계속해서 문자로 안내 드릴 거고요. 실제로 이번에도 제가 좀 너무 과열이 됐다, 저항 구간이 오니까 걱정 마셔라 말씀을 드렸는데 그 뒤에 바로 조정이 나왔죠. 무조건 상승한다, 뭐 이런 상승만 강조라는 게 아니라 위에서는 경고 사인 드리고 아래에서는 매수 사인을 드린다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 에코프로 기업 자체에 문제가 있으면 매도하는 게 맞아요. 그런데 뭐 주봉, 월봉 차트 보시면 여전히 상승 추세 속의 조정 구간이고 이제 바닥에서 출발을 해서 상승하는 과정 중에 하나의 눌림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여전히 뭐 대주주 양도세, 뭐 상법 개정안, 미국과 한국의 관세 협상 불확실성 같은 이 외부적인 리스크가 시장에서 여전히 좀 부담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지만, 미국의 중국 배터리 견제, 그리고 구월 달에 금리 인하의 높은 확률, 그리고 리튬 가격 상승, 그리고 국내 이차전지 기업들의 미국 현지 투자 확대 같은 호재 또한 분명하게 있으니까요. 업황 자체가 꺾인 게 아니라 회복 과정에 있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뭐 추가적으로 매수 타점이라든지 아니면 뭐 비중 축소라든지 매수 매도 대응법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 시청 중이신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신청서 작성을 해주시면 제가 다 이런 대응 방법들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월달 새롭게 시작을 하는데 새롭게 또 진입할 종목들 다 추려놨거든요. 그러니까 새롭게 또 수익을 좀 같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